비상홍민표편 1과의 본문 세 번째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나를 inspire me 하는 those 사람이 있는지 보도록 하지요. 요 문구 자체는 이거 타이틀 소제목으로 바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요게 함축하는 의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무조건입니다. 자, 빈칸 넣기 별표 두 개 들어갑니다. 끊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dare라는 단어야. 이 단어를 어떻게 해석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Dare는 감히 뭐뭐 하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감히 뭐뭐 하다. 그러니까 위험을 무릅쓰고 뭔가를 용기 내어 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것은 진짜 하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to fear, 두려워하는 것은 실패하는 것입니다. 알겠냐? 이거 봐봐. 재밌게 해볼까? 요거 D로 시작하지.
네.
D, D 이렇게 되고 여기는 F로 시작하지. F, F 연결할 수 있겠어?
네.
자, 핵심 소제목 집어넣기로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Come across. 나는 우연히, 원래 우리 come across 하면 우연히 만나다. 그래서 다른 단어로 바꾸면 encounter, 우연히 만나다 또는 run into, run into 또는 meet by chance. 자, 우연히 만나다. Come across. 이 단어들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어디로부터? Famed. Fame이 명성이니까요. 명성을 간직한 탐험가 존 가더드. 수주 전에. 오케이. 이번에 등장인물은 바로 아마 존 가더드라는 사람이 등장할 것 같아요. 그가 15세 때, 오, 굉장히 젊었을 나이 때, 고다드는 깨달았어. 무엇을? 요걸 또 네모할 수도 있겠죠. 구체적으로 이 사람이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
음.
무엇을 깨달았느냐면, 자, 봐봐. 고다드가 깨달았어요. 중요성을. 무엇의 중요성이야? 바로 세팅하는 거. 구체적인 삶의 목적을 세팅하는 게 중요하다. 의 중요성. of 이하가 자, 이렇게 꾸미니까요. 됐습니까? 자, 이거 빈칸 넣기 기억하시고. 그럼 앞으로 이야기는 뭐야? 삶의 구체적인 목적을 세워라. 뭐 그런 이야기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는 wrote, 썼어요.
딱 봐도 이거 뭐야? wish list 이런 거다, 그지? 뭘 하고 싶어하는 wish list 이런 거 같아요. 127개의 specific aims를 쓰고 그의 삶 동안에 그리고 뭐였다? 그러면 요 wrote하고 대칭되는 게 wrote, accomplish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게 첫 번째, 요게 두 번째 이러면 되겠죠? 그 중에, 그 중이라는 건 뭐야? 구체적으로 aims, 목표가 되겠죠? 목표가 복수니까요. 대응으로 받았고 109개를 실현했다고 하네요. 자, their란 단어 꼭 봐달라 그랬습니다. 자, when asked about his motivation for writing this life list, 오케이, wish list를 이 사람이 이렇게 표현했네. life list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life list를 쓴 것에 대한 for 그의 동기에 관해서 그가 질문을 받았을 때, 그죠? 그럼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야? 뭐 이런 거 이제 뭐 많이 했죠? 주어하고 be동사가 생략된 거잖아. 주어는 당연히 he니까 he. 시제 봅시다. said로 돼 있으니까 was. He was가 생략돼 있다. 그가 어떻게 life list라는 걸 쓸 걸 생각, 동기 어떻게 해서 그거 쓸 생각을 하셨나요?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오케이? 그는 답변하기를 모든 어른들, 그가 알고 있는 괄호 열고 닫고 모든 어른들이 이렇게 되고요. 끊고 seemed 그가 알고 있는 모든 어른들이 불평하는 것처럼 보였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일단 끝까지 하고 합시다. 그들이 뭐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서 첫 번째. 자, 먼저 요거 대과거라는 거 기억합시다. 형태주의. 자, 요거 형태주의. 대과거. 아니, 얘 15세 때 얘 목표를 막 세웠잖아. 그지? life list를 세웠잖아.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이 그러는 거야. 제가요, 경험해 보니까요, 제 주변에 있었던 어른들이 보시면 맨날 자기들이 옛날에 못했던 거, 그거 굉장히 후회하시더라고요. 불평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봐봐. 어른이 되기 그 전전이니까 무슨 과거? 대과거의 형태를 썼다는 거. 이해 갑니까? 언제? 그들이 젊었을 때. 그들이 젊었을 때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평불만하더라. 그들이 알고 있는. 자, 그렇다면 이거 딱 봐도 it seems that 구문 보이십니까?
네.
이거 뭐로 바꾼다? 자, 요 지문 it seems that 구문으로 문장 전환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밑에 있어요. 문장 전환. 이거 100% 시험이야. 자, 이거 별표 두 개. 이거 서술형 주의하시고. 이거 기준 어떻게 하라 했어? 이거 it seems that을 먼저 기준으로 잡으라 그랬지. It seems that 이렇게 해놔. 그러니까 의미는 뭐야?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하라 그랬지.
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문장이 예를 들어 그가 loves her. 그가 그 여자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거 문장이 주어 서술어 몇 개 있는 문장이야? It seems that절 해가지고 주어 서술어가 두 개 있는 문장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걸 좀 간략하게 묘사하자. 어떻게 하라 그랬어? 주어를 무슨 자리? 1번 주어 자리로 보내고 동사는 뭐로 바꿔? to 부정사로 바꾸면 돼. 다시 한번 첫 번째는 뭐라고? 주어 자리로 보내고 두 번째는 to 부정사로 바꿔. 자, he를 앞으로 보내. he 하고 seems 됐죠? 그 다음 to love 됐어요? 3인칭 단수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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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부정사 이렇게 바꾸면 주어 서술어가 한 개 있는 걸로 예, 단촐하게 문장이 바뀐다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네.
우리 책은 어떻게 돼 있어? 우리 책은 지금 아래쪽 요 표현이 돼 있죠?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된 걸 뭐로 바꾸라는 거야? 위로 바꾸라는 이야기지?
네.
그럼 거꾸로 바꾸면 되는 거야. 봐. It seems that 써놓고 앞으로 나갔던 놈 누구? 요거 있지, 요거, 요거, 그지?
네.
아니, 근데 he knew 요거는 삽입된 거니까 요렇게. 원래는 얘가 주어고 complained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됐지? 그럼 제일 먼저 뭐 하라 그랬어, 선생님이?
주어.
that절에 있는 요놈을 어디로 보내라 그랬어, 요거.
주어로.
그래, 요 주어로 보내라 그랬지. 요게 1번이지.
네.
그 다음 동사를 뭐로 바꾸라 그랬어? to 부정사로 바꾸라 그랬지, 이렇게, 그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게 1번이고 요게 2번인 거야. 자, 오른쪽에 있는 요거 참고합니다. 문장 전환 됐어요?
네.
어쨌든 자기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 보니까 아, 나 옛날에 왜 그거 안 했지? 이러면서 후회하더라는 거야. 그들은, 그러니까 그가 말하기를, 자, 여기서 봐봐. 요 he는 누구야, 그러면?
늙은.
요 he는 누구일까?
그 말하는.
배우고자 하는 그 뭐야, 15살에 wish list 썼던 사람 있지?
네.
이거 뭐라고 표현할까? 아까 이름이 누구지? 골다드지, 그지?
네.
아, 다시 한번 이거 누구라고?
자, 골다드예요, 골다드. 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딱 한마디로 일갈하는 거야. 그들이 뭐하더라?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아저씨들이지. 그들이 하는 아저씨들은 뭐였다? Let 사역동사. 삶을 목적어. 슬립. 오케이. 목적 보어. 좋습니다. 자, 여기 to 쓰면 돼, 안 돼? 안 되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slip by가 지나치다. 그들은 삶이 그들을 지나치게 만들어버렸다 이거야. 그러니까 기회를 잡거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야. 비판하는 거야. 15세 때 라이프 리스트를 썼던 이 고다드가 그 어른들 맨날 뭐라 그러더라. 아씨, 그때 할 걸 말이야. 아, 이제 늙어서 어떻게 씨. 젊을 때 했었어야 되는데 씨. 후회하더라는 거야. 근데 얘는 냉정하게 뭐라고 평가하느냐. 지랄, 쥐들이 다 놓쳐놓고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젊었을 때 뭐하고 이제 와서 후회하고 지랄들이야 아저씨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아저씨들 지나쳤던 뭐 인생 이제 보여? 이미 지나간 거야. 이렇게 비판하는 거야, 말하자면. 이해가요? 자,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오진 않을지만 요거 꼭 좀 기억합시다. 요거 의미 파악. 다시 이거 뭐라고요? 이거 의미 파악하라고. 자, 지금 이 고다드가 그 아저씨들이 지금 후회하는 거. 아유, 젊었을 때 뭐 했지 나. 아유, 진짜 이제 와가지고 말이야. 이 나이에 뭘 시작해. 그때 잘할 걸. 아저씨, 그때나 잘하시질 그랬어요. 그래. 어? 이제 와서 왜 후회하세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고 이 친구는 뭐 했다는 거야? 젊었을 때부터 난 저런 아저씨가 안 돼야지. 이해 가요? 그래서 라이프 리스트를 쓰기 시작했다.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아, 요거 빨리 뻔했다. 봐봐. 자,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일단 요것도 대과거 썼다는 건 알겠지? 아까 위에 있는 거 똑같단 말이야. 요거 대과거 똑같아. 오케이? 그들이 달성하지 못해 그 옛날, 그 아저씨들, 늙은 아저씨들 젊었을 때 추억하니까.
자, 먼저 일단 요거 별표 하나 하고요. 요거 themselves라고 쓰지 않는다는 거. 오케이. 재귀대명사 형태로 쓰지 않습니다. 자, 일단 요거 봐봐. 그들은 누구라고 했어 아까? 나이 먹은 아저씨들이지? adult지, 그지? 그러니까 그들이 삶이, 자, to 쓰면 안 되고요. 지나가게 내버려 둬버렸다. 그죠? 그러니까 지나가는 주체가 life야, life. 그 주어하고 달라요, 목적어가. 원래 재귀대명사는 같을 때 쓰는 거잖아. I kill myself잖아. I kill me가 아니란 말이야. 이해가? 그러니까 지나쳐가는 그 주체가 다르기 때문에 봐봐. 요거는 그러니까 이게 themselves가 되려면 life 자체를 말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life가 달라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 themselves 쓰지 않는다는 거. 요것만 좀 기억을 하세요. 알았지? 주체가 다릅니다. 요 말을 잘 기억해. 주어는 they인데요. 요 대명사지만 요 they를 가리키는 거지만 주체가 life야. 그러니까 이걸 오형식인데 떨어뜨려 놓으면 얘가 주어고 얘가 서술어라는 거야. 얘가 서술어, 이게 주어고 이게 서술어라는 거야. 그러니까 life가 여기서 them은 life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알았지? 다시 한번, 이게 오형식인데 뜯어놓으면 요 목적어가 요 목적보의 주어야, 주어. 원래 뜯어놓으면. 그럼 봐봐. 이거 누구라 했어? 요 them은 they잖아. They, they, they. 맞잖아. 아저씨들은 아저씨 자기들을 지나쳐가는 삶을 못 봤다 이거야. 그러니까 아저씨들이야, 아저씨들. 이해 가요? 누구라고? 아저씨들이라고. 근데 누가 지나치는 거야? Life입니다. 그러니까 주어하고 목적어가 달라. 이게 달라. 알겠지? themselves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I was sure. 나는 확신합니다. 뭐라고 that 이하? 만약 내가, 오케이. 딱 봐도 벌써. 자, 바로 별표하고 들어갈게요. 자, 별표 3개. 서술형. 자, 영작 주의하시고. 자, 요거는 영작을 쓸 수 있는 게 봐봐. if 딱 들어가고요.
만약 내가 가정법 나왔지? 그래 안 그래요? 자, if 딱 들어가면 가정법 주의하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가정법을 했을 때 가정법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고, 가정법 과거가 있고, 가정법 현재가 있고, 가정법 미래가 있어. 우리 책에서 뭐로 썼을까? 봐. 동사의 과거형 나왔지? 그러면 동사의 과거형 이렇게 하란 말이야. 가정법 과거라고. 알았냐? 이게 had 플러스 pp면 과거 완료 이렇게 가라고. 그럼 요거의 기본 꼴은 뭐야? 그래, 요거는 if 나오고 서술어가 동사에 지금처럼 과거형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서술어는 자, 서술어 자리에는 would, could, should, might 조동사 쓰고 동사의 원형. 요게 기본 꼴이지요. 가정법 과거. 세팅 봅시다. 서술어 동사의 과거형 나왔고요. 뒤쪽에 보니까 would, could, should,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 됐어요. 해석을 하면 만약 내가 미래를 계획한다면 나는 삶을 가질 수 있을 거야. 무엇의 삶. 이런 것들이죠. 재미있고 흥미와 지식으로 가득 찬 그런 삶을 가질 수 있을 거야. 됐나요? 됐나요? 영작이다. 일단 세팅 됐지? 자, 다시 한번 내 나의 미래를 계획할 수 있다면 나는 아마 이런 삶을 가지려고 했을 텐데 흥미롭고 재미있고 지식이 가득 찬. 됐지요? 자, 그러면 요건 시험에는 안 나올 텐데 됐다. 여기서는 뭐 그렇게 묻진 않겠지. 그래요. 여기서는 뭐 그렇게 묻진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What are my life goals? 나의 삶의 목적은 그럼 뭘까? 계속 질문을 하지요. 나의 목적 중 몇몇은 다른 것들보다 우선순위가 있는가? 어떤 목적들, 나의 인생의 목적들은? 이해가요? 그 원래 요 are는 어디 썼을까?
원래 여기 있었겠지, 그지? are가 원래 여기 있었겠지? 근데 의문문이 되면서 이렇게 앞으로 간 거야. 나의 목적 중 그 어떤 것들은, 그러니까 be동사 뭐로 받은 거야? 이거 A of B잖아, A of B. 근데 some of로 돼 있으니까 이게 일부분이지. 일부분이 누가 대표주어? B가 대표주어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저 B가 대표주어니까 일부분이니까 goals. 그러니까 be동사 뭐로 받아? 아, 이게 앞으로 나가서 의문문이 된 겁니다. 자, 요거 하나 살짝 주의하시고. 자, 그러니까 다른 어떤 목적보다 나의 목적 중에 좀 더 우선순위가 있는 목적은 또 있을까? 물론 that 이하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 that 이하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 당근, 말밥, 울트라 캡션 뽕이라는 거야. 뭐 내가 뭐가 있다. 많은 bunch 가득 가득 있다. 뭐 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달성하기를, 삶 속에서 달성하기를 많은 것들이 있다라는 건 확실하다. 그러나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봐봐. 지금 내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 대상으로 삼은 사람이 누구야? Goddard. 됐니? 이 사람처럼 나는 뭐 할 필요가 있다. 그 목적에 대해서. 오케이. 자, 이 사람은 이걸 지금 중시하지요? 봐봐. Be specific 해야 되고 should write them down 해야 돼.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교훈이죠. 첫 번째 뭐 하라고? Specific 해야 되고 write it down. 오케이. 자, 요거는 목 pick me, pick me, pick me up. 뭐라고? 대명사는 뭐라고? 됐어? 대명사는 가운데. 되냐? 대명사는 어디에? 가운데. 잊지 마시고 요것도 같이 별표로 묶었어요. 써야 된다 이거야. 쓸 필요가 있구나. 오케이. 자, 대명사는 가운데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가다드 같은 경우는 120 몇 개를 쓰고 그 중에 이제 그지? 구체화 시켜야 된다는 거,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좀 배워야 되겠다. 자, 가다드의 life list를 보면 구체적으로 북극과 남극 가보기. 아, 스케일이 커. 나일강, 아마존, 콩고강 가보기. 원주민, 뭐 약물 이런 거 공부하기. 그러니까 뭐 토속 한방 뭐 이런 거 있지? 뭐 그 지역의 어떤 그런 거 좀 배우기. 프랑스와 스페인어 배우기, 책 쓰기. 그다음에 망원경 만들기. 뭐 이래? 그다음에 Encyclopedia Britannica를 읽기, 백과사전 읽기. 근데 이 백과사전이 요즘 핸드폰 이런 데 밀려가지고 구글에 밀려가지고 브리태니커가 옛날에는 정말 엄청나게 비싼 백과사전이었는데 절판됐습니다. 나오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고다드가 했던 것처럼 삶의 life list를 써봐야 되겠다라는 교훈을 얻었다네요.